아까 일진의 정의하면서 이 정이 오는 거 아니에요. 361주. 예? 이런 것들, 361주 이런 것들, 일간에 오는 그런 것들. 이게 두 개가 지금 제일 큰 문제인데, 이게 360년이 이게 만세가 틀리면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로직이요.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46쪽 안 하고 47쪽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40, 50까지 다 했잖아요.
아니, 비용 46쪽 하나 안 했어요.
예? 아, 그건 주세요. 그건 옛날에 했던 거예요. 자, 금연이 정격입니다. 금 여기 있죠. 정격입니다. 정격이고, 정격이기 때문에 뭐냐면, 금, 희신, 수, 귀신, 그리고 이 금을 도와주는 토, 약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격이고 남자입니다. 남자니까, 남자인데 이게 음입니다. 음이니까,
여자예요.
여자애, 여자애.
예? 여자.
여자.
아니, 예, 여자예요. 여자니까 이쪽이 폐고 이쪽이 간입니다. 대구가 폐고. 자, 여기까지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나와야 됩니다. 예. 그런데 사실상 뭐가 문제냐면은 이게 지금 적게 좋게 정하는 그 큰 선줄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입 때에서 끊어버렸어요. 처음에. 초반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선천적으로 이게 제일 큰 문제다, 지금. 현재. 제일 큰 문제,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 뭐냐면 이런 경우도 보면은 일단은 아까 종격에서도 일단은 종격 정격이 불가능하면은 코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듯이 이 정격에서 이 부분이 문제가 생기면 일단 코부터 문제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얼굴에 선천적인 병이 있습니다. 예, 코가 막히는 등. 네, 조금만 건조해도 코가 자주 막히는 편이에요. 저희 아빠도 그러신 것 같은데 제가 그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식으로 종격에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부모를 보면은 부모도 이런 식으로 걸려요. 보면은 또 이상하게 부모의 둘 중에 하나가 또 이런 식의 있더라고요. 그 유전 아닌 유전으로 이 형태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옵니다. 큰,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모양과 뭐가 물론 달라도 이렇게 큰 구조에서 하나의 합이라든지 아니면 삼해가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닮아가요. 그래서 발가락이 하나 닮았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